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앞에서 추천 의견 드렸었던 셀트리온 주식입니다. 오늘 한 번 더 리뷰 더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슈가 될 것으로 좀 보고 있는 램시마SC 제품이죠. 주력 상품입니다. 이 상품에 대한 임상권, 글로벌 임상 3상에 대한 이슈가 부산에서 지금 열리고 있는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는 학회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런 부분들도 한 번 더 되짚어 드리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가 말 그대로 날립니다. <laughs> 날립니다. 주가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 제가 강조드렸었던 순환매가 역시 제약바이오 시가총액, 그러니까 코스닥 내에서 시총이 높고 거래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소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잠깐만요. 네. 자, 거래소에서도 여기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그 다음에 여기 뭐 셀트리온, 이것만 보더라도 일단은 시총 자체가 물론 LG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예, 이들 종목들이 결국은 바이오 쪽, 제약 바이오 쪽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시총 자체가 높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도 제약 바이오가 원래 시총 상위권에 다 머물러 있었잖아요. 2차전지 섹터들이 올해 초부터 워낙 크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시총 상위주들이 바뀐 거예요. 그렇죠? 네, 바뀐 겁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원래 셀트리온 제약, 그쵸? 그 다음에 알테오젠, 뭐 이런 기업들이 위에 상위권에 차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총 자체가 이렇게 순위가 바뀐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이렇게 수급 순환매가 일어날 수 있었던 거는 <clears throat> 앞에서 제가 강조드렸던 바로 2차전지 섹터들이 워낙에 거품이, 그러니까 풍선 자체가 너무, 버블 자체가 너무 커졌잖아요. 예, 너무 부풀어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매물, 차익 매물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세력들도 슬슬 이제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 쪽으로 붙을 수 있는데, 이들 종목들도 제가 앞에서 의견 드렸듯이 에코프로 BM도 앞에서 제가 차익 실현 의견을 우측 차트 한번 보세요. 이날 드렸죠. 매도 시그널이라고 해서 의견을 드렸고, 날짜상으로 보면 그 사이에 제가 셀트리온을 추가로 추천 의견을 드리면서 올라갔었던 날 감안하면 실질적으로요, 2차전지도 한 번 더 올라가기는 올라갔어요. 올라갔습니다만, 네, 셀트리온 주가도 어때요?
그 사이에 같이 수급이 들어가면서 결국은 나중에 2차 전지가 조정 나올 때 제약바이오 쪽으로 확연히 달라진 이 수급들을 보시라는 거예요. 예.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업종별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죄다 제약바이오 쪽이 뭐 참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닙니다. 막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상한가도 치고 있고요. 예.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더 언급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미국에서 세계 3대 암학회죠. 미국에서 암학회가 열리는데 14일부터 열립니다. 14일 오늘 밤부터 열리고요. 미국에서 열립니다. 플로리다에서 열리는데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는 뭐 이번에 이제 한미약품이 이제 참석해요. 예, 특히 이제 중국 법인인 한미약품의 중국 법인, 예, 같이 이제 참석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북경 한미약품하고 같이 참석하면서 이제 이슈가 좀 이쪽으로도 좀 불어닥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이렇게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뭐 신라젠 같이 한번 볼게요. 같이 보니까요. 신라젠 21%대 지금 현재 급등하고 있고요. 그렇죠? ABL 바이오, 예, 요거는 좀 조용하네요. 박셀 바이오, 오늘 상한가 오전에 좀 급하게 들어가더니 결국 상한가로 지금 유지하고 있죠. 박셀바이오, 그 다음에 뭐 큐리언트, 예, 이 정도면 볼 수 있겠네요. 13%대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뭐 시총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그동안에 먼저 앞서서 좀 오른 감이 있죠. 앞에서 추천드린 이후에 지금 한 13% 정도, 15만 4,400원에 제가 여기 의견을 드렸으니까, 예, 영상으로 의견 드렸으니까 그때 이후부터 보더라도 한 13% 지금 수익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순환매로 돌아가는 거를 우리가 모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모른다, 나는 뭐, 예, 직장 다니면서 바쁜데 뭘 어떻게 이걸 알 수가 있냐, 그쵸? 그러니까 저하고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면서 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선제적으로 미리 알고 들어가야죠. 그쵸? 물론 저는 셀트리온을 추천 의견 드렸지만 변동성은 어디가 제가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앞에 영상 좀 꼭 참고해 주세요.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의 변동성은 더 크다. 예, 변동성은 더 크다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또 추천 의견 드렸었던 게, 예, 바로 HLB죠. 예, HLB는 아직 뭐 큰 수익은 아닙니다. 근데 HLB도 제가 4월하고 5월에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영상으로 올려드렸어요. 이 HLB 종목도 꼭 집중을 해주셔요. 한번 이거 지금 한번 터지면요, 예, 이렇게 날아갈 수 있잖아요. 딱 그림이 딱 보이지 않습니까? 물론 <laughs> 저 역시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확률 높은 데에다가 투자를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당장 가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셀트리온 주가로 다시 한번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주가가 오늘 제가 보고 있는 이 보조지표상으로는 앞에서 매수 신호가 먼저 나왔고 오늘은 매도 신호가 좀 잡히고 있습니다만 매도하지 말아라. 예, 걱정하지 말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만 매도하지 않는 이유는 미국의 항암 암학회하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요거예요. 부산 벡스코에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열리고 있는데 셀트리온이 여기 참석해 있어요. 대한장연구회 그 국제학술회에 지금 참석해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주력 상품이 램시마 제품인데 여기에 대한 쉽게 얘기하면 저거예요. 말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인플릭시맙이라고 해서 이걸 피하주사 제형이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램시마, 이거에 대한 임상 결과가 지금 발표 예정에 있어요. 예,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오후에 좀 발표되지 않을까, 아니면 저녁에 발표될 것으로 좀 예상은 되는데, 발표가 일단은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좀 좋게 봅니다. 예, 좋게 볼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런 호재들, 이런 것들이 단순히 그냥 한국만을 위한 게 아니라 글로벌 임상이에요. 일본, 중국, 대만 등이 이쪽으로 해서 글로벌 임상을 지금 3상을 효과를 지금 발표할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매도 신호에 부담을 갖지 말아라. 예. 13% 지금 수익 중에 있다. 밑저의 본전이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투자를, 예, 자신 있게 해야 합니다. 예. 근데 이런 부분을 혼자 할 수 있다? 혼자 할 수 없잖아요. 미리 이런 부분들을 제가 분석하고 미리 선취매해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앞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잘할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그쵸? 네, 잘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밑에 하단에 제가 텔레그램 무료방도 링크를 올려드렸어요. 무료방에 들어오셔서 미리미리 좀 영상을 보시고, 예, 미리미리 정보를 받으시면 훨씬 더 주식하기가 좀 더 쉽다. 예, 이렇게 편안하게 좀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게 이렇게 좀 같이 하시면 되겠고요. 영상으로도 빠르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함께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영상으로도 좀 더 빠르게 직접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셀트리온 조금 부담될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셔라. Don't worry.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결과 잘 나올 수 있도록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유자분 그대로 잘 홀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